레이저로 작업을 하실 때 벡터 파일로 작업을 하셔야 훨씬 더 마킹이 잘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벡터 파일을 구할 수 없이 이미지 jpg 파일로만 구할 수밖에 없다 라고 했을 때 jpg 이미지를 벡터 파일로 변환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려 볼게요. 저는 좀 복잡한 걸 하기 위해서 로고보다는 캘리그래피로 한번 구해볼게요. 세밀해 보이는 걸로 한번 구해볼게요. 이거를 제가 벡터 파일로 한번 살려볼 거거든요. 일러스트에서 파일을 하나 만드시고 그리고 붙여넣기 합니다. 이미지가 나왔죠. 이거를 할 때 제이피지를 비교하면서 하기 위해서 저는 이미지를 복사해서 옆에다 두고 작업을 해요. 컨트롤 C, 컨트롤 F, 그 위에 지금 복사가 됐거든요. 얘를 작업을 할 거예요. 벡터가 얼마나 잘 변환이 됐는지를 확인하면서 쓸 생각이거든요. 지금 메뉴에서 보시면은 이미지 추적이라고 있습니다. 윈도우 누르시고 이미지 추적 메뉴들이 나왔죠. 여기에서 이제 세세한 설정을 통해서 벡터 파일을 가장 제이피지와 근접하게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먼저 미리 보기를 눌러볼게요. 미리 보기를 누르셔야 이제 벡터 눈으로 보입니다. 지금 눌렀거든요. 벡터 이미지로 됐는데 왼쪽에 있는 jpg 사진과 보면은 좀 차이점이 있죠. 얘가 좀 더 단순화되었고 세세한 이런 붓의 느낌 같은 게 여기 다 없어졌어요. 그런 부분들이 안 보이게 돼 설정이 된 거거든요. 생자에서도 지금 동그라미가 지금 없어졌죠. 이런 부분들을 지금 한번 살려볼게요. 이런 부분들이 원래 벡터로 할 때는 되도록 단순하게 만드는데 저희는 세세하게 나오면 나올수록 더 좋아요. 패스를 올려볼게요. 지금 좀 더 라인이 거칠어졌고 거칠어졌지만 붓의 느낌이 점점 살아났어요. 모퉁이도 많으면 많을수록 좋습니다. 디테일을 더 살리는 거죠. 그리고 노이즈는 이게 제대로 된 그림이 아니라 노이즈처럼 보인다, 인식된다 라고 하면은 그거를 무시하는 설정이거든요. 그래서 많이 올리면 많이 올릴수록 생략되는 부분이 많아지겠죠. 올려볼게요. 올리면은 글자들이 많이 사라졌어요. 노이즈라고 생각하고 생략을 해버린 거예요. 저희는 반대로 세세한 것까지 다 살려야 됩니다. 그래서 노이즈를 가장 낮게 낮출 거예요. 일로 그냥 최하, 노이즈라고 생각하지 말고 다 나와라 라고 지금 한 거거든요. 생자에서 동그라미도 잘 살아났고요. 붓의 느낌도 많이 살아났죠. 지금 이 정도도 사실 만족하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고대비라고 있는데 이거는 말 그대로 가장 밝은 것과 가장 어두운 곳에 그 차이를 어떻게 인식해서 얼만큼 가져올 건지에 대한 거거든요. 고대비가 많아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볼게요. 보시면은 이 어두운 부분을 조금만 어두워도 더 크게 인식을 하고 더 이미지라고 인식을 하고 더 살려줬어요. 얘를 낮춰볼게요. 그러면 정말 어두운 부분만 인식을 하겠죠. 조금 쪼그라들었고, 그래서 이 고대비를 조절을 하면서 가장 이것과 근접하게 만들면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글자 같은 부분이 또 생략이 돼버렸죠. 고대비를 낮춤으로써. 그래서 다시 적당히 올리고요. 그렇게 해서 가장 이것과 근접하게 눈으로 서로 보면서 조절하시면 되거든요. 이 정도면 된 것 같고요. 이걸 이제 변환을 해주셔야 돼요. 아직은 미리 보기일 뿐이지 벡터 파일이 된 게 아니거든요. 벡터 파일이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미리 보여주는 거예요. 이제 정말로 벡터 파일로 변환을 해볼게요. 오브젝트 쭉 내리면은 이미지 추적이라고 있죠. 확장 누르시면 됩니다.
얘가 지금 이렇게 테두리가 변형되면서 벡터 파일이 이제 만들어진 거예요. 만들어졌고, 그래서 이제 얘를 가져오셔야 되는데 지금 얘는 이제 필요 없으니까 지울게요. 지금 여기에서 사람들이 많이 혼동하시는 부분이 이 부분인데, 이거를 만들었다고 그대로 저장을 하시는 거예요. 저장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일러스트 팔로 저장하시고요. 그리고 이지캐드에서 한번 불러와 볼게요. 나오긴 나왔지만 이런 박스들도 지금 가져와진 거거든요. 이 상태에서 채우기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버립니다. 엉망진창이 되죠. 필요 없는 부분들까지 다 가져온 상태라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것들을 좀 정리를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다시 일러스트로 갈게요. 여기 보시면은 지금 아까 사각 박스 이거 없애주셔야겠죠. 그리고 이런 글자들 없애주셔야 될 거고요. 까만색 이 이미지들만 가져와야 되는 거예요. 일단은 그룹을 풉니다. 계속 풀어줄 거예요. 이제 하나씩 개별적으로 됐죠. 일단 흰색으로 인지되는 이것들을 제외를 시켜줘야 돼요. 흰색 이내를 선택을 하시고요. 선택이라는 메뉴에 들어가셔서 동일하게 선 색깔이 동일한 것들을 다 선택하게 해주는 거예요. 지금 흰색으로 인지되는 모든 것들을 지금 얘가 잡아준 거예요, 자동으로.
Don't, don't let me leave, Murph!
그러면 delete 키를 눌러서 지우면 되겠죠.
No! No! No!
다 지워졌네. 지금 제가 뭔가를 잘못한 것 같은데 칠의 색상이죠. 그래서 아까 혼동이 됐었네요. 선 색상이 아니라 칠의 색상입니다. 이 색칠된 색깔. 그래서 칠 색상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선택이 됐고요. 지금 보시면은 흰색으로 인지가 됐죠. 애들이 지금 잡혀 있는 거예요. 다시 지워볼게요. 이렇게 지우면은 이제 이렇게 까만 것만 남았습니다. 그러면 이걸 가져오시면 되는데, 그래도 마지막으로 한번 그걸 할게요. 뭐냐면은 지금 이 그림들이 은근히 겹쳐 있는 오브젝트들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실제로 나중에 채우기를 하면은 이상하게 돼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뭘 하시냐, Pathfinder를 이용해서 얘네들을 합쳐주셔야 돼요. 겹쳐진 오브젝트들을 Pathfinder 가셔서 합치기를 누르면 됩니다. 합치기를 한번 누른 상태고요. 이대로 이제 가져오시면 돼요. 자, 저장해 볼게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 일러스트 팔로 저장하시고 이지캐드에서 이렇게 나오죠. 그리고 채우기를 해보시면은 깔끔하게 나옵니다. 원하는 대로. 이렇게 하시면은 이미지를 구해오시더라도 이런 방법을 통해서 벡터 파일을 시키고 깔끔하게 레이저 마킹을 할 수가 있겠죠.